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마블 피트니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영쌤입니다. 오늘은 기능적인 운동을 배워볼 건데요. 기본적인 움직임, 그 다음에 필요한 어, 기능적 운동을 배워보실 거예요. 일단은 맨 처음에 소자세와 고양이 자세를 먼저 해보실 거예요. 고양이 자세 하실 때는 어깨가 후인이 되고 전방경사가 이루어지면서 요런 동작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소자세 하실 때는 등을 말면서 어깨는 전인이 되고 엉덩이는 후방경사가 되는 상태로 요렇게 둥글게 말아 주실 거예요. 쭉 요거를 한 이십 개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Get into trouble, let's party till sun up. I'm not saying uncle. Popping the knuckles, can't turn on the ruckus. Yeah, this is a struggle, yeah. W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up. Wish that I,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right now, but it's like TikTok, gravity got me all fucked up. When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and then it all comes crashing down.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Lights on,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Sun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We stick around for the
다음은 밴드로 이제 운동할 수 있는 하부 승모근 운동과 T-레이즈, 중부 승모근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하부 승모근 운동은 이제 Y raise라고 일단 밴드를 요런 데다 걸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약간 뒤쪽으로 나오신 상태에서 상체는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 주시고요. 손은 따봉을 요렇게 해주실 거예요. 이 상태로 그대로 내 어깨 정도에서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실행할 겁니다. Y자로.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Will you stick around for the come
요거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어깨가 너무 이렇게 으쓱 올라가지 않게끔만 신경 써주시면 되시고요. 그대로 쭉 그대로 알파벳 Y자로 쭉 머리 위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다음은 이제 T-raise라고 중부승모근 운동을 해주실 거예요. 요거는 바닥에 누워서 하셔도 되시고 밴드를 잡고 일어서서 하셔도 됩니다. 요거 밴드를 잡으실 때는 강도 설정은 이제 본인이 어, 해줘, 해주시면 되시고요. 너무 타이트하다 싶으면 좀 넓게 잡아주시고 괜찮다 싶으면 조금 좁게 잡아주셔도 됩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팔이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팔을 벌리는 동작이에요. 쭉 요렇게 되셨다가 다시 모아주시고요. 그대로 쭉 모아주시고요. 이때 날개뼈가 가운데로 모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조금 괜찮다 싶으면은 더 좁게 잡으셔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쭉 넓게. 제자리에서 옆으로 벌어지는 움직임만 나와야 되는데 하시면서 팔이 막 밑으로 내려가시거나 위로 올라가시거나 아니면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되지 않게끔 요 상태에서 그대로 벌려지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날개뼈를 가운데로 모은다라고 움직임을 생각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뒤쪽 보시면은 날개뼈를 그대로 날개뼈가 한가운데 모일 수 있도록.
I need your love for the come down, yeah. You, you got a face that I wouldn't mind seeing back at my place in the morning light. You're coming up the clutch in the nick of time.
다음 하실 동작은 이제 전거근 운동인데요. 이제 남자분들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일단은 손을 요렇게 덤벨로 요렇게 받치실 거예요. 그 상태로 받친 상태로 등을 대고 누우신 상태로 어깨 바로 앞쪽에 앞으로 나란히 될 수 있게끔 위를 딱 들어줍니다. 그대로 어깨축으로 하나로 쭉 머리 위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오실 때 그대로 쭉. 요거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어깨가 이렇게 후인 상태가 아니라 앞으로 전인을 해서 밀어주고 있는 힘을 계속 내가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대로 머리 뒤로 쭉 내려가실 거고요. 그대로 쭉.
Time, are you down for the chase, down for the ride? Beautiful disaster with a face of an angel.
쭉.
All she sees is dragons All she wants to do is chase them. Floating all alone among a deep sea of strangers. Is there anything more?
요거 하실 때 또 주의할 점은 하시면서 팔꿈치가 분리가 되어 막 접어졌다 펴졌다 접어졌다 펴졌다 할 경우에는 삼두 운동이 될 수 있어 최대한 팔꿈치는 고정된 상태로 어깨축으로 쭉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이셔야 됩니다. 하시면서 또 팔꿈치가 하는 도중에 내려가시면서 벌어지게 될 경우에는 가동 범위도 안 나올 뿐더러 어깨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는 벌어지지 않게끔 주의하셔야 됩니다. 전거근 운동을 하게 되시면은 날개뼈 안정화에 도움이 돼요. 상체 운동이나 어깨 운동을 하실 때 견갑 컨트롤이 가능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셨을 때 어깨뼈가 어, 튀어나오시는 분들 익상견갑이라고 하시는데 요것도 전거근 약화로 일어나는 이제 어, 현상이기 때문에 요 동작, 그 다음에 전거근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Is there anything more? Is there anything mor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up. Wish that I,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right now, but it's like TikTok, gravity got me all fucked up.
네, 지금 배워보실 동작은 전거근 운동으로 이제 월 슬라이드라는 어, 동작을 배워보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맨몸으로 하셔도 되시고요. 조금 잘 되시는 분들은 운동 강도를 올리기 위해서 밴드를 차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밴드를 찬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 요거 하실 때 내 밴드를 계속 저항을 하셔서 바깥으로 밀어내서 팔이 십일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하시면서 이렇게 된다라거나 이렇게 모이지 않게끔 신경 써주셔야 되시고요. 요거 할 때도 주의할 점이 계속 전완근으로 이 벽 폼 롤러를 밀어내서 전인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이렇게 날개뼈가 되어 있으시면 안 돼요. 계속 바깥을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쭉 위로 올리셨다가 그대로 쭉 내려주셨다가 해서 그대로 올려주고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고 하실 때 계속 전인 상태로 폼 롤러로 벽을 밀어주시는 거, 그 다음에 팔이 모이지 않게끔 계속 벌리는 힘을 쭉 계속 저항해 주시는 거.
All fucked up, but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and then it all comes crashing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Lights on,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Sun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오늘은 기능적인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 운동을 해주시면은 본 운동을 하실 때도 자세가 잘 나올 뿐더러 평상시에 체형이 틀어지신 분들이 교정을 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ill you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laughs>